신혼집에 이런 침대 하나쯤은 있어야죠. 부드럽게 감싸는 패브릭 침대. 보기만 해도 아늑해지는 크림 베이지 톤. 신혼침실에 어울리는 포근한 느낌. 기능성 패브릭이라 오래 써도 깔끔하게. 헤드 하나로 아늑함이 더해집니다. 손으로 눌러 USB 단자 등장. 필요할 땐 쏙 올라오고 안 쓸 땐 깔끔하게 쏙. 침대에 누워 핸드폰 충전도 오케이. 너무 편해서 밖에 나가기 싫어져요. 불을 끄면 더 예뻐지는 조명. 조명 켜는 순간 하루 마무리 느낌이 달라져요. 분위기 낼 줄 아는 침대. 인테리어 마무리는 침대에서 완성됩니다. 침대 다리 디자인이 이렇게 예쁘기 있기 없기. 디테일은 살리고 불편함은 줄였어요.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을 스타일. 신혼 침실을 더 따뜻하게 채워주는 선택. 이 침대 신혼집에 딱이에요. 신혼 침실의 중심, 따뜻함이 묻어나는 침대. 침실이 부드러워지는 느낌 아시나요? 이불보다 먼저 포근함이 느껴지는 프레임. 포근함이 느껴지는 디테일한 등받이 쿠션. 푹신함이 전해지는 등받이 라인. 너무 푹신해서 저도 한번 만져봤어요. 충전 고민 없이 침대에서 해결. 더 이상 멀티탭 필요 없어요. 사이드에도 콘센트가 너무 신기한 구조. 조명은 스위치로 껐다 켰다 조절 가능. 흔들림 없는 느낌, 이래서 믿음이 가죠. 공간이 깔끔해 보이는 이유, 바로 이 구조. 보기에도 푹신, 기대도 푹신. 처음엔 감성 때문에 샀지만 실용성에 감탄하게 되는 침대. 디자인도 좋고 쓸수록 더 편해요. 퇴근 후 이불보다 먼저 찾게 되는 공간. 신혼집에 딱 어울리는 분위기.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침대. 패브릭 하나 바꿨을 뿐인데 분위기가 달라져요. 기능성 패브릭이라 오염 걱정도 덜해요. 따뜻한 소재, 실용적인 기능까지. 버튼을 누르면 조명 3단 조절 가능. 나에게 맞는 조명을 찾아보세요. 콘센트도 당연히 필수로 있어야겠죠. 과하지 않게 포인트 주는 디테일. 침실을 차분하게 정리해주는 다리 구조. 괜히 인기 있는 게 아니에요. 신혼집엔 이런 느낌이 필요해요. 따뜻함이 오래 남는 침대, 바로 이거죠.